오늘 창세기 십삼 장 팔 절로 십팔 절의 육적인 선택과 영적인 선택의 결과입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신앙적인 선택, 세상에서도 다 선택하며 살아가는데 이 신앙적 선택은 천국이냐 지옥이냐, 죽음이냐 삶이냐로 바뀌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시험을 당할 때가 있어요. 항상. 아브라함도 시험이 왔고, 그래서 시험이 왔을 때 애굽으로 또 내려갔다가 다시 돌아오죠. 근데 오늘 이 롯도 시험이 왔어요. 이제 아브라함이 그러잖아요. 너하고 나하고 이제 헤어지자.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난 좌하리라. 한마디로 이 롯에게 선택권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러면은 이 롯이 신앙 있는 사람이라면은, 정말로 천국이 믿어지고 신앙 있는 사람이라면 나는 그래도 아브라함을 따라가겠습니다. 나는 신앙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이 롯은 육적인 선택을 하고 맙니다. 즉 하나님의 언약과 상관없는 현실적 선택을 하고 말아요. 한마디로 잘 먹고 잘 사는 걸 선택합니다. 사람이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신앙이 더 중요한데, 한마디로 신앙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보다 잘 먹고 잘 사는 길이 있으니 나는 그 길로 가겠다 하고 롯은 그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길을 선택해 갑니다. 우리는 끝까지 신앙을 붙잡고 저 천국을 향해서 가야 되는데 세상에는 자꾸 우리를 유혹하죠. 내가 잘 먹고 잘 살게 해줄게. 내게로 오라. 자꾸 유혹하죠. 그리고 또 이 롯은 이기적인 선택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래도 자기 삼촌인데 삼촌이 조카를 얼마나 부모가 없으니까 여태까지 돌봐주고 여태까지 지켜주고 여태까지 함께해 주셨으면은 얼마나 고마워요. 그러면은 삼촌 먼저 선택하세요. 삼촌 먼저 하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옳거니 요단들을 바라보니까 여기는 막 평야고 넓고 막 풀도 많고 그러니까는 삼촌 나 여기 선택할 거예요. 반대쪽은 산, 산악지대고 여기는 넓은 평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롯은 이기적인 선택을 합니다. 한마디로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은혜를 몰라. 이게 사람이 이 은혜를 잊으면 안 돼요. 그동안에 삼촌이 얼마나 보살펴주고 삼촌이 도와주고 얼마나 삼촌이 함께 해줬어요. 그러면 은혜를 알아야 되는데 그냥 너 선택하라 그러니까는 얼씨구 좋다고 요단들을 선택하고 그러고 만 게 아니라 점점 점점 소돔 땅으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뭐냐면은 아브라함에게서 떠났다는 거죠. 아브라함에게서. 이게 사람이 다 있을 때는 모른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여태까지 아브라함 때문에 잘 됐거든요. 아브라함 때문에 복을 받았고 아브라함 때문에 잘 됐고 아브라함 때문에 편안하게 살았거든요. 아브라함 떠나면 죽어요. 아브라함 떠나면은 큰 어려움이 와요. 그런데도 이제 나 살만하고 이제 나도 이제 가진 거 있고 이제 나도 뭐 다 갖췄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떠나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결별하는 거예요. 이게. 한마디로 아브라함과 결별한다는 것은 여태까지 그 신앙적인 영적인 부분을 영적인 부분을 전혀 지금 모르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부분을. 그동안에 영적인 도움을 아브라함에게서 많이 받았는데 그거를 보지, 보지 못하는 거죠. 눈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는 거죠. 아브라함 때문에 자기가 복받은 걸 몰라요. 아브라함 때문에 자기가 편안한 걸 모르고 아브라함 때문에 자기가 잘 된 걸 모른단 말이죠. 룻기서에 보면은 나오미가 흉년을 만나가지고 모압 땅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모압 땅 내려갔다가 자식들이 결혼했는데 응? 아들이, 아들들이 큰 아들도 죽고 둘째 아들, 아들이 다 죽어버리고 며느리 둘이 남아요. 며느리 둘이 남으니까 이 나오미 시어머니가 며느리 보고 얘들아 이제 갈 길 가. 응? 하면서 며느리들을 새 출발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큰 며느리 오르바는 떠나버려요. 둘째 며느리 룻은 절대로 이 시어머니를 떠나지 않습니다. 시어머니 가시는 곳에 저는 가고 시어머니 있는 곳에 저는 있고 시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을 저는 섬기겠습니다 하고 너 빨리 가. 가라고도 안 가요. 그리고 시어머니를 봉양하고 시어머니를 잘 섬기고 밀이삭을 주어가면서 시어머니를 공기하다가 보아스를 만나가지고 결혼해서 한마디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이방 여인이지만은 예수님의 족보까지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는 여인이 바로 룻기서의 룻이라는 여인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소돔, 이 롯도 아브라함을 떠나지 말아야 되는데 아브라함 하나님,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 저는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결국은 아브라함에게서 떠나가 버린 거예요. 아브라함에서. 한마디로 영적인 부분을 전혀 몰랐기 때문이고 결국은 눈에 보이는 것을 선택하죠. 눈에 보이는 것. 응? 세상의 화려함, 어떤 세상의 화려함이나 어떤 육신적인 어떤 좋아 보이는 거. 그러니까 요단들을 보니까 너무 좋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그곳을 선택해서 롯은 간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보면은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와요. 돈 벌 수 있는 기회도 오고, 응? 저기 가면은 나 부자 될 수 있는 기회도 오고, 저거 하면은 나 출세하는 기회도 옵니다. 근데 중요한 소리는 항상 신앙을 놓고 하나님을 놓고 신앙을 놓고 선택을 해야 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하나님이고 신앙이고 몰라. 그냥 돈 많이 버는 글로 가고 출세한 다음에 글로 가고 하나님도 버리고 신앙도 버리고 그냥 돈 따라가고 출세 따라가고 세상 따라가고 이 롯은 바로 눈에 보이는 걸 쫓아간 거예요. 그 결과, 자, 육신을 따라간 사람은 결국 망합니다. 로마서 팔 장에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에 이르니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육신의 생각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면서 육을 쫓아간 사람은 끝에 가서 망하는데 롯이 보세요. 롯이 육적인 선택을 한 결과 영적, 그동안에 영적 도움을 준 멘토, 아브라함을 잃어버리니까 영적인 도움을 준 멘토를 잃어, 멘토를 멘토를 잃어버리니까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왔을 때 뭘 어떻게 해야지? 문제가 왔을 때 뭘 어떻게 해야지? 돈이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 돈이면. 세상은 돈으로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세상은 뭔가 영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도 세상 살아가면서 돈만 가지고 안 되는 세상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영적 도움을 그동안 많이 받고 왔던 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버리니까 영적 도움을 준 멘토를 잃어버린 멘토를 멘토를 잃어버리니까는 자기 스스로 살아야 하잖아요. 자기 스스로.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어요. 자기가 어떻게 스스로 살아요. 인간은 어리석어요. 그러니까는 무슨 일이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야 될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문제가 왔고 어려움이 왔는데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소돔, 소돔이 소돔이 이제 점점점 소돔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소돔이 소돔이 좋아 보이거든요. 한마디로 저 서울이 좋아 보이면 서울로 막 가는 거예요. 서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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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돔으로 막 가는 거예요. 소돔으로. 이게 요즘 사람들 막 서울로 가듯이, 서울로 가듯이 롯이 지금 소돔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소돔 땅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지 하나님이 그랬거든요. 저 소돔 땅은 악한 곳이다. 하나님이 지금 멸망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곳이 소돔 땅인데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 좋은 거예요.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고 누가 얘기, 그냥 막 어우 저기 너무 좋아, 저기 너무 좋아 하고 막 가는 거예요.
갔는데 가자마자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가자마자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다 뺏기고 포로가 돼버렸어요. 다 가족들까지 다 포로가 되고 재산 다 잃어버리고 여태까지 쌓아놓은 거 하루아침에 한순간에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이게. 그런데 아브라함은 삼백십팔 명의 군사를 데리고 가가지고 이 전쟁에서 그 연합국을 물리치고 이 전쟁에서 롯과 가족과 모든 백성들을 다 구해가지고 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쟁이 일어나 모든 걸 다 잃고 포로가 돼버렸지만은 아브라함의 도움으로 다시 회복이 됩니다. 그러면은 아브라함의 도움으로 다시 회복이 되면 삼촌, 나 이제 삼촌 따라갈 거야. 나 이제 삼촌만 따라갈 거야. 삼촌이 어디로 가든지 나 삼촌만 따라갈 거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건져줬더니 포로된 곳에서 다시 데려다가 해방시켜줬더니 얼씨구 좋다. 또 자기 맘대로 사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요. 또 소돔을 바라보는 거예요. 또 소돔 땅으로 더 가는 거예요. 이 사람은요, 무슨 일을 당해도요, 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 다 뺏겨버리고 포로가 돼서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 정리하고 나 삼촌 따라 신앙 따라 이제 가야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냥 또 소돔 땅에 들어가가지고 점점 점점 이제 소돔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더 깊이 들어가, 더 깊이. 하나님이 소돔을 향해서 이제 내가 불로 소돔 땅을 내가 멸해버리겠다 해가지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먼저 찾아가서 소돔을 멸할 것이다. 아브라함이 중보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의인 오십 명 있으면 멸할 겁니까? 아니다. 사십 명이요? 아니다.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 의인 열 명만 있어도 내가 소돔과 고모라 멸하지 않겠다. 그랬는데 의인 열 명이 없어, 소돔과 고모라에. 그래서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에 불을 내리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로 아브라함이 그래서 빨리 너 도망가라. 소돔 땅에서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빨리 도망, 소, 소알 땅으로 도망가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이제 불로 심판을 내릴 거니까 빨리 도망가라. 너희 가족들 데리고 가라. 그래서 롯이 사위들한테 가가지고, 여보에게 사위들, 하나님이 이 땅을 불로 심판한다네. 우리 빨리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이렇게 장인 양반이 농담도 잘하네 하면서 농담으로 얘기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부인 보고도 자식들 보고도 절대 뒤돌아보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고 이제 떠나가는데 막 불이 뒤에서 팍 쏟아지는 거예요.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되거든. 그런데 부인이, 롯의 부인이 하다가 그만 뒤를 돌아본 거예요. 왜? 집에다가 다 놓고 왔거든. 폐물도 놓고 왔고, 의복도 놓고 왔고, 백화점에서 산 응? 가방도 놓고 왔고, 그냥 신발도 놓고 왔고, 그냥 너무나 많은 걸 다 놓고 오니까 너무 막 불이 막 내리니까 이게 뒤통수가 땡겨서 뒤돌아보지 말아야 되는데 그만 그냥 뒤를 돌아본 순간에 소금 기둥이 돼버렸다. 결국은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로 불심판에서 겨우 살아난 거예요. 불심판에서. 이게 육을 선, 육적인 선택을 한 결과입니다. 이거, 이거는 롯의 얘기만 아니고 이 세상 사람들 다 마찬가지, 앞으로 그렇게 될 겁니다. 지금은 막 세상이 좋고, 지금 막 세상이 화려하고, 세상이 너무너무 잘 먹고 잘 살고 너무 지금 화려하지만은 점점 세상은 장망성이 돼가고 있고 장차 망할 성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롯의 후손들은 저주받은 후손들이 됩니다. 나중에 두 딸들이 아버지 술을 먹여가지고 아버지를 통해서 자식을 낳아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이 탄생이 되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롯의 후손들까지 저주를 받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육신을 쫓는 자 결국은 망할 것이다. 우리는 무슨 선택을 하든지 간에 신앙부터 선택해야 돼요. 응? 여기 간 게 문제가 아니에요. 롯이 요단을 선택한 게 문제가 아니라 신앙을 버렸다는 거예요. 신앙을. 세상 것에 취해서 세상 것에 빠져가지고 신앙도 다 팽개쳐 버리고 하나님도 버리고 잘 먹고 잘 살았다 그러면 잘 먹고 잘 사는 결과가 나중에 이런 결과를 가져왔고 롯의 후손들까지 영원히 저주받은 후손으로 만들어버리는 이런 어리석음을 오늘 이 롯은 선택한 겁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은 영적인 선택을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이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할 때가 칠십오 세. 칠십오 세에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칠십오 세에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갔다고 했어요. 갔다가 어려움이 오니까 또 애굽으로 내려갔지만 또다시 돌아와서 오직 하나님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갔습니다. 아브라함도 왜 어려움이 없겠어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 신앙을 선택한 사람에게 어려움도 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이 와도 그걸 극복하고 나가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움이 오고 힘든 일이 와도 신앙이 중요하니까, 하나님이 중요하니까, 하나님이 지시한 땅을 선택해서 가나안 땅을 선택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거하라고 그랬어. 절대 너는 이 땅 떠나지 말라고 그랬어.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이 이 땅을 선택하라는 그 명령을 듣고 아브라함은 그 가나안 땅에 머물게 되는 거죠.
그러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또 큰 축복을 약속을 하죠. 응? 내가 너를 갖다가 이렇게 큰 민족을 이룰 것이고 네 자손들이 티끌같이 많게 될 것이고 하면서 영적인 선택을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간, 한마디로 천국을 선택한 거고 가나안 땅을 선택한 거죠. 천국을 선택한 거죠. 영적인 것을 먼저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게 바로 오늘 아브라함입니다. 이게 아브라함은 항상 뭐가 우선이냐면요, 자기 영혼이 우선이, 영혼. 우리는 무엇이 우선이 돼야 되냐면 내 영혼이 먼저 우선이 돼야 합니다. 내 영혼이 살아야 돼요. 내 영혼이 구원받아야 돼요. 내 영혼이 살아야 내가 천국 가고, 내 영혼이 구원받아야 천국 가고, 내 영혼이 살아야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죠. 영혼에 살지 못하면 하나님의 도움을 못 받는 거예요. 영혼이 하나님에서 떠나면, 하나님하고 떨어지면 나뭇가지가 꺾어진 거와 똑같은 거죠. 나무가 붙어 있어야 뿌리로부터 진액을 공급받아서 꽃도 피고 열매도 맺는데 가지가 꺾어져 버리면은, 꺾어져 버리면은 어느 순간에 이제 시들다가 말라 비틀어져 버리는 것처럼 우리는 항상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영혼입니다. 먹어도 영혼, 내 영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항상 내 영혼, 내 영혼을 생각하고, 사람 육, 육신만 아는 사람은 육신만 생각해요. 영혼이 있는지를 몰라. 영혼이 있는지 모르는 사람은 육만 생각을 해. 육만 생각하고 육을 위해서만 살아요. 우리는 영혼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영혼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아멘.
영혼을 위해서 살면은 육신도 잘 돼요. 영혼을 위해서 살면 육신도 복을 받아요.
아멘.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영혼을, 영적인 거를 우선적으로 선택했고 영혼을 선택했는데, 보세요. 아까 롯이 전쟁이 일어나 모든 걸 다 잃고 포로가 됐을 때 벌써 아브라함은 삼백십팔 명의 가병들이 있었고 얼마나 많은 복을 받았어요. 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많은 복을 줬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복 달라고도 안 했고 복을 위해서 살지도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롯은 막 세상을 쫓아갔고 물질을 쫓아갔지만 아브라함은 물질을 쫓아가지도 않았고 복을 선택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하나님께 예배드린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살아서 그때 하나님 막 복을 쏟아 부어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영적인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그리고 사랑과 공의, 어떻게 보면은 조카 롯이 전쟁이나 다 뺏길 때 그놈 참 잘됐다, 그 내 말 안 듣고 그러더니 이게 아니고, 아이고 내 조카가 지금 전쟁이 나서 다 잃어버리고 포로를 끌려. 그 조카를 살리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가는 사랑과 공의를 선택한 바로 예수님 마음을 갖잖아요. 이게 바로 예수님 마음이에요.
응? 만약에 뭔가 마음속에 응? 뭔가 좀 섭섭한 게 있었으면은 그놈 참 잘됐다 이렇게 했을 텐데 오늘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고 오히려 불쌍히 여기며 아유 내 조카가 응? 이렇게 됐구나, 어려움을 당했구나, 내가 가서 도와줘야겠구나. 자기도 목숨을 잃을 줄 모르는, 잃을 수 있는데 목숨을 걸고 가서 어떻게 삼백십팔 명을 가지고 거기는 막 사개국 연합국이 수십만 명의 군대인데 어떻게 그 삼백십팔 명 가지고 이 얘기, 이 얘기가 됩니까? 근데 하나님 믿고 간 거예요. 하나님 믿고 가서 이기고 다 찾아오잖아요. 대단한 거죠. 이게, 이게 뭐냐면 예수님의 마음. 그리고 다 찾아가지고 올 때 제일 먼저 소돔 왕이 나와가지고 아브라함을 영접합니다. 그래서 이 소돔 왕이 와가지고 아브라함한테 막 굽신굽신거리면서 당신이 이렇게 우리 나라를 회복시켜주고 당신이 이렇게 우리 잃어버린 거 다 찾아 너무너무 감사하다 하면서 백성들만 보내고요. 그 물질은 그 찾아온 물질 다 가져가세요. 이렇게 아브라함한테 말을 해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멋있는가 보세요. 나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복을 받습니다. 그 물질 필요 없습니다. 우리 군사들 먹을 것만 주시고 다 가져가시고. 아브라함은 거절합니다. 아니 큰 물질이 왔는데 큰 재물이 지금 왔는데 아브라함은 거절해요. 왜? 내가 만약에 이걸 받으면은 너 소돔왕 때문에 부자 됐다고 소, 소리 들을까봐 나는 하나님이 복 주셔서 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복을 주어서 복을 받은 사람이야 이렇게 우리는 소리를 드려야지.
아멘. 아멘. 아멘.
내가 돈 벌어가지고 나 부자 된 사람이야. 내가 사업을 잘해가지고 부자 된 사람이야. 내가 주식을 해가지고 부자 된 사람 이렇게 말하면은 그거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여기서 거절을 해버린 거예요. 어떤 명예와 재물보다도 명예도 버리고 재물도 버리고 나는 하나님을 선택하겠다. 이렇게 선택한 분이 오늘 아브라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정말 멋있는 선택을 한 거예요. 하나님을 선택한 거예요. 영적인 선택을 한 아브라함이 얼마나 큰 축복을 우리는 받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보상을 해줍니다. 아브라함에게 반드시 보상을 해줘요. 그래서 십사 절서부터도 쭉 나오면서 아브라함은 하늘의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주겠다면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종과 행으로 땅을 바라보라, 내가 이거를 너에게 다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면서 네 후손들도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해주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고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물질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가지고 우리는 먹고 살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 가지고 우리는 쓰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믿음으로 산, 그 신앙으로 산, 하나님 중심으로 산 것에 대한 보상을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에요. 신명기 십오 장에도 보면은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으니 너가 선택을 하라. 응? 이십팔 장에도 보면은 응? 순종하는 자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떡 받는 복을 받고, 응? 불순종하면 나가도 안 되고 들어가도 안 되고 뭘 해도 안 된다. 우리는 순종할 때 하나님이 모든 걸 책임져 주시고 순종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올바른 영적 분별력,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영적 분별력. 사람이 분별력이 없으면은 우리가 영적인 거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눈에 보이는 게 아니니까 이 분별력이 없으면 다 속아요. 그런데 마귀도 광명한 천사처럼 나타난다고 했어요. 영적 분별력을 주신 거예요. 자, 여기에 지금 멜기세덱이 나타났거든요. 멜기세덱. 이 멜기세덱은 누군지도 모른다고 했어요, 성경에. 근데 이 멜기세덱을 보는 눈이 열린 거예요. 멜기세덱 한마디로 예수님의, 예수님이 나타난 거예요. 예수님의 예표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금 나타난 거예요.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그 백성들이 군사들에게 지금 먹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멜기세덱은 어디로 온지도 모르고 누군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 와서, 음? 제사장이 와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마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주면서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시라 한 것처럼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모닥불을 피워놓고 고기를 잡아온 것을 가지고 너 나를 사랑하느냐, 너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본 것처럼 오늘 이 멜기세덱이 지금 전쟁에서 지쳐서 있는 이 아브라함의 군사들에게, 아브라함에게 와서 떡과 포도를 가지고 와서 그들을 먹이면서 힘을 줬다는 것. 이거를 볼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이 중요하다.
아, 하나님이 오셨구나. 아, 예수님이 오셨구나. 하나님이 오늘 나를 찾아오셨네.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네. 이렇게 볼 수 있는 이 눈이 중요한 거죠. 우리도 세상 살아가다 보면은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역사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 응? 어떤 사람이 우리를 도와준다든지 천사가 와서 도와준다든지 무슨 좋은 일이 있다든지 할 때 보면은 아, 이 영의 눈이 떠지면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었구나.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지. 응? 어쩌다가 재수가 좋으니까 이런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올바른 영적 분별력을 갖게 되고 멜기세덱의 축복을 받게 되는 이 오늘 이 아브라함을 볼 수, 멜기세덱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요, 아마 최초로 십일조를 드린 사람이 멜기, 이 아브라함입니다. 이때 멜기세덱의 떡과 포도주를 가져와서 줄 때 아브라함이 그 전리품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이 멜기세덱에게 주어서 이 멜기세덱은 이 아브라함에게 오늘 축복했다고 그렇게 오늘 분명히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선택을 우리는 잘해야 돼요.
아멘.
선택하면서 사는 거예요. 매일매일 우리는 선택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신앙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신앙. 아브라함 보세요. 믿음의 조상이 됐어. 그 후손들이 마태복음 일 장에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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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국은 아브라함의 그 후손을 통해서 예수가 오시게 돼요.
아멘.
갈라디아서 삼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복이, 그 아브라함처럼 믿으면 아브라함의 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한다고 그래요.
아멘.
갈라디아 삼 장 팔 절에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신 것을 성경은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이 너를 아브라함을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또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 계속해서 성경은 아브라함처럼 너도 복을 받고 아브라함과 같은 복을 받는다. 아브라함은 우리도 아브라함의 후손이거든요. 우리도 믿는 사람은 다 아브라함의 후손이에요. 우리도 이 아브라함의 신앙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도 축복받는 사람이 되었고 우리의 조상이 바로 아브라함이 된 겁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우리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은 롯의 조상이 되겠죠. 그러나 우리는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 그래서 아브라함 때문에 여러분이 복을 받고 아브라함 때문에 잘 되고 아브라함 때문에 이 세상에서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선택해야 될 때 항상 신앙을 중심에 놓고 뭘 선택해야 할 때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면서 이게 좋을까 이게 좋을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할 때 항상 하나님 중심, 먼저 신앙 중심으로 의심이 선택할 때 우리 하나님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한 축복으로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